안녕, 오늘은 알리 점안 주근깨 라이너 리뷰해볼게요.
심지어 waterproof.
이렇게 4종류 구매해봤어요. 첫 번째, 스펀지에 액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묻어요. 근데 너무 점 5개임 유캐스노. 다음! 완전 마카펜 같아요. 물먹발색임, 주근깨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 같네요.
얘는 라이너가 힘이 없음. 훌렁해서 누르는 대로 다 눌려요.
컬러는 가장 진함.
얘가 제일 진하고 얘가 제일 연해요. 얘는 주근깨보다는 그냥 점 찍는 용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다른 애들은 적당히 섞어 쓰면 될 것 같아요. 점 찍는 용 얘 빼고 얘가 그나마 제일 진하기 때문에 얘를 먼저 가이드라인 잡아줄게요. 떨립니다.
콕콕콕 찍고 손으로 블렌딩하기. 얘도 써볼게요.
일단 얘는 너무 규칙적이에요.
진짜 너무 점 5개임.
너무 웃긴데 지금? 얘가 제일 자연스러웠어가지고 얘로 디테일 잡아줄게요.
이거 맞나요? 일단 블러셔를 올려볼게요.
이런 느낌.
더 찍어. 점도 찍어. 입술을 더 발라볼게요. 그럼 짠! 어떤가요? 괜찮나요? 전 나름 만족합니다. 얘네 괜찮네요. 총정리.
얘 추천. 얘는 쓰려면 최대한 액을 좀 덜 묻히고 해야 좀 자연스럽게 되고요. 아니면 너무 패턴 느낌이 강해서 얘는 좀 물 먹은 느낌이라서 색깔이 되게 자연스러워요. 얘네 두 개는 주근깨용으로 엄청 좋고 얘네는 점 찍는 용으로 좋다. 둘 다 추천!
그럼 바이!